우리는 바라던 그런 세상 있어요. 모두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 예.
예.
지켜봐요. 나의 작은 꿈. 우리 바람들 어른들이 거짓말 안 하는 세상, 주차선을 바르게 지키는 세상, 사람 많이 모여도 안전한 세상, 하고픈 일 다 되는 마법 같은 세상,
사랑하는 친구와 매일같이 모여서 한번 잔디밭에서 마음껏 뛰게 해주세요.
꽃과 새가 노래하고 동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들.
아픈 노래도 어떤 슬픔도 사라지기를.
우리 애들 여기 모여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말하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말하는 세상요. 어른들이 이것저것 안 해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와 비교해요. 그럴 때마다 우울해져요. 그대로 우릴 봐줘요. Yes. 그대로 우릴 싶어요. Yes. 그대로 우릴 살리잖아요. 우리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요. 약한 사람 볼 때는 지나치지 않아요. 먼저 손을 내밀며 모두 행복해져요. 먼저 양보한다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를 마주보면서 하하호호 웃어요. 아픈 노래도
어똥도
슬픔도 사라지기를.
우리들 이제 여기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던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던 세상.